안녕하세요. 베란다 놀이터입니다. 아주 예쁜 화분이죠? 이렇게 예쁜 화분, 하모 화분을 오늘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진열장에 진열하고 싶은, 해놓고 싶은 그런 화분이에요. 아주 예쁘고 이렇게 코사지가 예쁘게 붙어 있고 이렇게 보석이 보이시나? 보석 반짝반짝하게 보석이 붙어 있습니다. 일 번이에요. 여기 사이즈가요. 위에가 직경이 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. 굽다리는 이렇게 민자예요. 민자래도 아주 얘가 흙 마름이 아주 좋은 그런 흙으로 화분을 만드셔가지고 흙 마름이 아주 좋답니다. 컵 높이가 하고서 일 센티미터 정도 높죠. 위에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한 배 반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 되는 요 화분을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. 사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 번 소개해 드릴게요. 이 번도 보세요. 얘는 코사지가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꽃, 꽃자 장미꽃이 이렇게 붙어 있네요. 이 번은 여기 직경이 칠 센티미터 돼요. 그리고 여기 배가 이렇게 있습니다. 높이가 육 센티미터 되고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. 아유, 얘도 이렇게 예뻐. 이거 보세요. 보석을 요런 데까지 다 이렇게 붙여 놓으셨어. 그리고 요 로고를 보세요. 아주 세련되게 요렇게 로고도 이렇게 세련되게 해 놓으셨습니다. 컵 높이가 한 배하고 한 칠 밀리미터 정도, 그 정도 조금 작아요 얘가. 그리고 요렇게 보여드려야겠네. 컵 넓이에 요만하죠? 위에 입구는 컵 넓이만 합니다. 근데 여기 이제 배가 있어가지고 안에는 더 크죠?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. 이렇게 있으면서 있는 아이가 이 번입니다. 이 번 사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 번 다시 일 번이요. 얘는 이제 가격이 같으니까 또 이 번 다시 일 번이라고 이렇게 번호를 주셨네요. 여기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돼요. 가로 세로 칠 점 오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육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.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 이렇게 바느질 하듯이 요렇게 또 멋지게 또 모양을 내셨네요. 컵 높이가 한 배, 한 배에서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작아요. 위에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컵 넓이보다 조금 더 크죠? 근데 여기 배 있는 쪽으로는 더 크답니다. 이렇게 있는 아이가 이 번 다시 일 번이라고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 돼요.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.
삼 번이에요. 삼 번인 아이도 직경이 팔 센티미터 되고요. 높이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. 코사지는 요렇게 이쁘게 이렇게 붙여 놓으셨어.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. 오, 예쁘죠? 여기 또 요렇게 모양을 내가지고 아주 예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. 컵 높이만큼 돼요. 컵 높이만큼 되는 화분이고, 위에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은 위에 넓이가 컵 넓이하고 비슷하죠? 근데 여기 또 이렇게 배가 있네요. 색상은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. 삼 번이에요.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. 사 번 소개해 드릴게요. 사 번도 코사지가 이렇게 이쁘게 붙어 있네요. 사 번은 위에 직경이 구 점 오 센티미터 돼요. 높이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고, 근데 여기 또 그림까지 이렇게 그리셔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셨죠. 코사지 붙이고 그림 그려서 이렇게 또 보석을 붙여놨습니다. 하모 화분은 정말 예뻐요. 그리고 굽다리가 이렇게 생겼어요. 사 번이에요. 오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오 번 소개해드릴게요. 얘도 이렇게 코사지가 큼지막하게 붙어있고, 보석을 요런 데까지 이렇게 해놓고, 여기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물감을 이렇게 칠해 놓으셨어요. 하모 화분은 요 물감 이렇게 파스텔 톤을 이렇게 해놓은 게 요게 아주 또 특징이, 특징입니다. 여기 보세요. 이렇게 어머, 요 뒤에도 이렇게 또 예쁘게 꽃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보석을 붙여 놓으셨네요. 화분이 아주 예뻐요. 요렇게 있는 아이 직경이 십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 돼요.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. 쭉 보시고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캡처하셔서 말씀을 해주시면은 그 색상으로 이제 해서 보내드립니다. 컵 높이가 한 배하고 일 센티미터 정도, 그 정도 높아요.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들어가면서 공간이 있으니까 거진 한 배 반 정도 되겠어요. 뭐 얘, 근데 꽃그림이 다 이렇게 다르네. 그래서 하모 화분은 나만의 소장품이 된답니다. 여기 보세요. 여기 꽃그림이 이렇게 다르죠? 다 뒤에가 이렇게 꽃그림이 달라요. 여기도 보세요. 이렇게 아주 예쁘게 꽃그림을 이렇게 예쁘게 또 해가지고 보석을 그렇게 붙여 놓으셨어요. 오 번 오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육 번 소개해 드릴게요. 육 번은 여기가 이렇게 언밸런스가 돼 있죠? 내경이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가로가 구 센티미터고 세로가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높이는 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컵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드릴게요. 이렇게 그래도 컵 넓이보다 위에가 좀 넓겠죠? 높이는 컵 넓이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작습니다. 여기 얘도 지금 이렇게 언밸런스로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내경을 재보니까 구 센티미터 되고요. 가로가 구 센티미터, 세로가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높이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있는 아이 컵 넓이를 이렇게 재봐 드릴게요. 이렇게 컵 넓이보다 한 배 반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근데 언밸런스라 얘가 컵이 안 들어갑니다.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. 얘도 이렇게 화분이 좀 독특하게 생겼죠? 육 번이에요. 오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. 칠 번 농분을 소개해 드릴게요. 칠 번이에요. 얘는 이렇게 뭘 이렇게 갖다 붙여가지고 박음질을 하듯이 이렇게 하고서 코사지를 붙였습니다. 얘도 또 그런 대로 또 멋있죠? 이 농분으로 들어가는 아이. 위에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. 직경이 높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. 여기는 아트형으로, 아치형으로 요렇게 굽다리를 만드셨어요. 그것도 독특하니 또 예쁘죠? 이렇게 있는 아이 색상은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. 어머, 롱분인데도 얘도 또 가격이 아주 저렴하네요. 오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팔 번 소개해 드릴게요. 팔 번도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셨어. 팔 번이에요. 위에 직경이 팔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약간 이렇게 농분이에요. 여기는 아치형으로 이렇게 굽다리를 이렇게 만드셨습니다. 팔 번은 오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. 컵 높이 한번 재봐 드릴게요. 한 배하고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높죠? 위에는 이렇게 폭 들어갑니다. 근데 이렇게 보여드리면 컵 넓이보다 훨씬 넓어요. 이렇게 있는 아이 팔 번 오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여기는 이렇게 헝겊줄로 이렇게 해놓으시고 또 이런 또 이름표를 또 이렇게 또 이렇게 걸어 놓으셨네요. 근데 이름표에다도 이렇게 정성을 쏟은 거 보세요. 이렇게 예쁘게 코사지를 붙여서 이렇게 해놓으셨죠? 구 번이에요. 구 번을 소개해 드릴게요. 위에 직경이 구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 되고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. 아유, 예뻐요. 얘도 또 요런 대로 또 멋스럽네요. 이렇게 있는 아이 컵 높이가 한 배하고 한 이 정, 이 센티미터 정도, 그 정도 높아요. 위에는 이렇게 폭 들어가는데 공간이 이렇게 남아 있어요. 근데 요렇게 보여드릴게. 그러면 거진 한 배 반 정도 되겠죠. 이렇게 있는 아이 약간 농분입니다. 이렇게 항아리 모양의 그런 농분이에요. 구 번 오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.
십 번 소개해 드릴게요. 얘도 이렇게 또 모양이 이렇게 이쁘네. 그죠? 하모 화분은 아주 이뻐가지고 항상 제가 볼 적마다 진열장에 진열해 놓고 싶은 그런 아이예요. 위에 십 번입니다. 직경이 팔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돼요. 요렇게 이뻐요. 네. 여기도 보세요. 굽다리나 이렇게 아치형으로 네 군데를 이렇게 내셔가지고 이렇게 굽다리를 만드셨어요. 십 번 삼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컵 높이가 한 배하고 한 오 밀리미터 그 정도 좀 높아요. 여기는 공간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네. 그러면 거진 한 배하고 삼분의 일 정도, 그 정도 넓겠지요. 이렇게 돼 있는 살짝 농분으로 들어가는 그런 화분입니다. 십일 번 소개해 드릴게요. 십일 번은 이렇게 얘도 무슨 단지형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나무가지가 이렇게 둘러 있는 것처럼 이렇게 띠를 그렇게 둘르셨습니다. 얘도 이 흙이 물마름이 좋아가지고 아주 요 다육이가 아주 잘 자라더라고요. 십일 번이에요. 위에 직경이 구 센티미터고 높이가 팔 센티미터 돼요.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. 컵 높이가 한 배하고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높겠죠? 위에 넓이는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면 한 배하고 한 삼분의 일 정도, 그 정도 넓을 것 같아요. 십일 번 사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색상은 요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어요. 십이 번 얘는 플로방스처럼 이렇게 아주 멋지고 또 예쁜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. 아우, 손이 엄청 많이 갔을 것 같으죠? 여기다 띠까지 요렇게 끈으로 해놓고 여기 박음질 하듯이 요렇게 예쁘게 하고 여기 여기 이런 거 보세요. 이런 거 아주 공을 많이 들인 그런 화분입니다. 십이 번이에요. 여기 직경이 칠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. 높이가 육 점 오 센티미터 돼요. 컵 높이는 한 배하고 한 배가 아니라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작겠죠? 위에 넓이는 요렇게 보여드릴게요. 그럼 한 배하고도 조금 더 넓을 것 같아요. 약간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. 십이 번, 십이 번은 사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여기 옆에 또 십삼 번 소개해드릴게요. 십삼 번은 요 또 요 흙이 좀 독특하죠? 십삼 번은 우에가 가로 세로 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. 높이가 육 점 오 센티미터 돼요. 여기도 요런 보석이 이렇게 예쁘게 붙여있고 요런 골도 이렇게 이렇게 찍어서 만드셨는데 박음질 해놓듯이 아주 예쁘게 그렇게 해놓으셨습니다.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. 컵 높이가 한 배하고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작아요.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그럼 거진 컵 넓이만큼 되죠? 아주 예쁘게 또 독특한 색상의 이런 화분을 십삼 번 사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
십사 번 토분을 소개해 드릴게요. 하모 토분이에요. 얘는 지금 가지수가 이렇게 여섯 가지예요. 여섯 가지. 여섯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십사 번이에요. 근데 얘네들이 만 원씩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. 여기 직경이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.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돼요. 굽다리 이렇게 아치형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토분이라도 멋스럽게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. 얘는 만 원에 소개를 해드려요. 근데 여기 사이즈가 다 달라요. 지금 얘 소개해야 되는 아이가 얘는 내경이 십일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얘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. 다 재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내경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. 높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. 얘도 또 다르죠? 여기 보세요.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돼요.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여기 얘는 이렇게요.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다 이렇게 높이고, 높이하고 간격이 다 달라요. 얘는 구 센티미터 되죠? 그리고 높이는 요렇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. 얘를 만 원씩 판매하는 아이예요. 십사 번 요렇게 여러 가지 아이를 만 원씩 판매되는 아이를 십사 번으로 소개해드렸어요. 하모화분 토분입니다. 흙을 아주 좋은 걸 쓰셔가지고 얘는 물마름이 아주 좋은 그런 토분이에요. 얘는 자르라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아. 위에 내경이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. 내경이 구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 돼요. 굽다리는 이렇게 아치형으로 이렇게 굽다리를 해 놓으셨어요. 컵 넓이 한번 재볼까요? 한 배하고 일 센티미터 정도 높지요? 위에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런 거 보니까는 한 두 배 정도 거진 그 정도 될 것 같은 화분이에요. 여기 화분을 팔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. 팔천 원이면 괜찮죠? 흙을 아주 저기 뭐야 진짜 흙마름이 좀 독특한 흙을 쓰셔가지고 아주 그렇게 또 좋답니다. 여기 화분을 비교해 보여드릴게요. 여기 만 원에 판매되는 화분이에요. 얘는 이렇게 그래서 조금 작죠? 그래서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여기 살짝 나팔형으로 된 화분도 소개해 드릴게요.
직경이 내경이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높이가 여기도 높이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네, 여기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. 예쁘죠? 이렇게 그냥 토분이라도 지금 얘가 이렇게 이쁘게 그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 일, 일 센티미터 정도 높아요. 높이가 컵 높이에서 위에 넓이는 한 배하고 한 두 배 정도, 나팔형이라 한 두 배 정도 그 정도 됩니다. 얘는 얼만고 하니 얘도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려요. 여기 얘는요 약간 항아리형 모양. 근데 얘도 이쁘죠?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생겼어요. 완전 진짜 항아리형 그런 형이네요. 위에 내경이 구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그리고 높이가 높이도 거진 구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되네요. 컵 넓이 재본, 컵, 컵 높이 재면 이렇게 하고 일 센티미터 정도 높죠? 위에는 이렇게 보니까는 공간이 이만큼 있어요. 그래가지고 한 배 반, 한 배 반 살짝 더 넓, 넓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있는 화분도 얘도 팔천 원에 지금 소개를 해드립니다. 옆에 있는 아이는 좀 독특하게 생겼죠? 얘도 사이즈를 재야 될 것 같으네. 내경이 칠 점 오 센티미터 돼요. 높이가 이렇게 보니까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. 컵 넓이 재보니까 이렇게 거진 일 센티미터 조금 못되게 그 정도 높으죠? 위에는 컵이 이렇게 들어가요. 그러면서 공간이 이렇게 있으니까 삼분의 한 배하고 삼분의 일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모양이 이렇게 독특하게 생겼어요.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듯 하면서 그 주판알 그런 형의 그런 모형이에요. 얘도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오늘은 또 예쁘고 멋진 하모 화분을 소개해드렸어요. 지금 여기 다 하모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진 아이예요. 예쁘죠? 아주 예쁘게 이렇게 또 해놓으시고, 여기는 토분인데도 이렇게 색상이 파스텔 톤으로 아주 예쁘게 나왔죠? 쭉 이렇게 하모 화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요. 다육이와 행복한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